진구가 천을 접어 낙하산을 만들었습니다. 모서리에 실을 붙이고 끝에 추를 달았죠. 낙하산을 위로 던지자 부드럽게 펼쳐지며 내려왔습니다. 실험은 대성공이었죠. 진구는 자신이 만든 낙하산을 직접 타보고 싶었습니다. 도라에몽이 축소 램프로 진구를 작게 만든 뒤 낙하산에 매달아 천장 조명등 위에 올려놓았죠. 아래를 내려다보니 아찔했지만 진구는 이를 악물고 뛰어내렸습니다. 낙하산이 성공적으로 펼쳐지며 무사히 착지했죠. 한번 해보니 진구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 싶어졌죠. 둘은 몸을 작게 만든 채 종이비행기에 올라타고 리모컨으로 조종하며 이슬이네 집으로 날아갔습니다. 비행기가 이슬이 침대에 착륙했고 진구는 이슬이에게 같이 놀자고 제안했습니다. 셋은 함께 마을 상공을 날았습니다. 진구가 이 높이에서 뛰어내리려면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순간 이슬이가 주저없이 뛰어내렸고 낙하산은 완벽하게 펼쳐졌죠. 진구도 용기를 내어 허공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너무 무서워 눈을 감았지만 낙하산이 펼쳐지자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이슬이가 먼저 착지해서 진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진구가 착지하려는 순간 차 한 대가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바람의 영향으로 낙하산이 철조망에 걸리고 말았죠. 다시 셋은 종이비행기를 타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선 퉁퉁이와 비실이가 캠핑을 하며 낚시를 즐기고 있었죠. 진구 일행이 상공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앞에 큰 새떼가 나타났습니다. 순식간에 종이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렸죠. 진구는 균형을 잃고 떨어졌지만 다행히 낙하산이 있었습니다. 도라에몽이 진구를 태우려 했지만 진구는 바베큐 불 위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불에 구워질 뻔한 순간 뜨거운 열기가 상승기류를 만들어 진구를 위로 밀어 올렸고 피크닉 테이블 위에 안전하게 착지했죠. 그런데 낚시하던 퉁퉁이와 비실이가 자신을 놀리는 소리가 들렸고 진구는 순간 화가 나서 테이블에 있는 음식을 먹어치워 버렸습니다. 그때 퉁퉁이와 비실이가 작아진 진구를 발견했고 마침 도라에몽과 이슬이도 도착했습니다. 이슬이가 낙하산과 비행기에 대해 설명하자 퉁퉁이와 비실이는 자기들도 같이 놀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이들은 종이 비행기를 3개 더 만들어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늦게 착지하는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이었죠. 4대의 비행기가 동시에 이륙했습니다. 퉁퉁이가 더 높이 올라가자고 제안했죠. 점점 높아지자 진구는 견디지 못하고 가장 먼저 뛰어내렸고 이를 본 퉁퉁이가 비웃었습니다. 이슬이가 두 번째로 뛰어내렸습니다. 비실이는 뛰어내릴 용기가 없었지만 비행기가 흔들리며 변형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뛰어내려야 했죠. 퉁퉁이는 이미 이겼다고 생각하며 뛰어내렸습니다. 가장 늦게 뛰어내렸지만 다른 셋보다 훨씬 빠르게 하강했죠. 퉁퉁이가 가장 먼저 착지했고 비실이가 바로 그 위로 떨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퉁퉁이가 너무 무거워서 가장 빨리 내려온 것이었죠. 그런데 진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늘에 떠있던 풍선에 걸려 내려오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작은 새 한 마리가 부리로 풍선을 터뜨려줘서 진구도 마침내 착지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뛰어내린 진구가 결국 우승을 차지했죠. 비실이 아빠가 바베큐가 다 구워졌다고 알렸고 진구가 작은 상태로 바베큐를 먹자고 제안했습니다. 먹음직한 고기와 야채 꼬치가 지글지글 구워지고 있었습니다. 진구와 친구들은 고기 위로 직접 올라가 맘껏 먹었는데 작아진 몸으로 먹으니 음식이 모자랄까 걱정할 필요가 없었죠.